부피를 구하시오라는 문제네. 아, 부피가 물의 높이를 구하라는 문제네. 자, 여기 지금 반지름의 길이랑 높이가 같은, 자, 뭐라고? 밑면의 반지름. 밑면의 반지름이면 이게 반지름이야. 하고 높이가 이게 높이야. 이 둘이 같대. 근데 얘들아, 얼마로 같은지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지. 그럼 설정해야지. 뭐라 할래? 알파벳 아무거나 불러.
R
이걸 고민하면 어떡해. 빨리 아무거나 불러. 어?
R.
R. 좋아. 그래. 야, 이거 부르는데 30초 걸렸어. 빨리 불러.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뭐 해야 돼? 이제 부피 구할 거야. 그럼 얘들아, 우리가 또 부피는 또 구하지, 그지? 자, 부피. 원기둥의 부피 구할 때는요. 자, 이게 이제 바닥에 있는 걸 우리가 밑면적이라고 부르지? 그래서 밑면적에다가, 그죠? 그 다음에 뭘 곱하면 돼요? 여기 써있네. 여기 이제 높이라고 부르지, 높이. 그래서 높이를 곱하시면 그게 부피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밑면적은 원의 형태를 이루고 있네. 반지름이 R이니까 바닥면에 있는 면적은 원줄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파이 R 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높이는 얼마로 줬어요, 얘들아? 높이도 R로 똑같네. 높이도 R로. 자, 그럼 부피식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피는 파이 곱하기, 자, 이거 우리 중2 때 배웠던 단항식의 계산이지? R 세 번 곱한 거야. 자, 그게 문제에서 몇 파이래? 75 파이랑 같대. 자, 그럼 양변에 파이 파이 약분하시고요. 따라서 세 번 곱해서 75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숫자 있나요? 없는데? 세 번 곱해서 75 된 숫자 있어요? 지금 우리 뭐 잘못 세운 것 같지 않아? 나 지금 이제 쓰면서 아차 싶었어. 물탱크의 부피가 75파이야? 채워진 물의 양이 75파이야?
2
채워진 물의 양이 75파이지. 근데 저는 이 물탱크의 부피라고 말해놓고 그 옆에 뭘 썼어? 채워진 물의 양을 썼어. 그러니까 뭘 잘못했느냐? 이거식 잘못된 거야. 미안해. 이거 지금 쌤이 방금 발견했거든? 이거 잘못된 거다. 자, 욕하면서 지우지 마시고요. 네, 차분하게 지우세요. 차분하게 지우세요. 자, 잘못했어. 그러니까 저는 물탱크 전체 부피를 지금 표현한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럼 얘들아, 저는 이 식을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이 식을 가져가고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실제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물이 채워진 부피야.
그치? 이게 지금 얼마라는 거야? 이게 75파이래. 이게 노란색 이게 물탱크의 부피고 요 보라색 요게 75파이라는 소리인 거야. 됐니? 자, 그럼 이때 채워지지 않은 공간이 있지? 이 공간도 원기둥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럼 얘 부피를 따로 구해. 그럼 얘는 파이 곱하기 바닥의 면적 아래의 제곱 곱하기 높이 얼마야? 높이 2야. 됐죠? 그 다음에 보라색 부피, 물이 실제로 들어가 있는 부피도 일단 따로 한번 표시는 해볼게. 그럼 얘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겠어? 얘 부피는 전체 요 높이가 R인데 요 길이만큼만은 R에서 2를 뺀 거가 부피가 되겠지. 뭐라고요? 여기가 R-2라고요. 그럼 똑같이 바닥면은 파이 R제곱 똑같고요. 높이가 R-2죠. 이걸 쓰셔야 돼. 자, 좀 미안하게 됐어. 뭐가? 일단은 전체 부피를 75라고 쓴 거에서부터 잘못된 거고, 그것만 수정하면은 지금 현재 요런 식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상태인 거야. 그럼 얘들아, 저 75파이 누가 75파이라고요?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이 전체 다시 한번. 이 75파이 누구 거야? 여기 나온 전체 원기둥, 요 전체 원기둥, 물탱크의 부피가 75파이야, 비었는 데가 75파이야, 채워진 부분이 75파이야.
채워진.
채워진 데가 75파이라고. 그걸 썼어야 되는데 잘못 써드렸던 거라고. 정리하시면 75파이는 파이의 R의 제곱에 R-2. 그래서 다시 한번 양변에 파이 약분하시고요. 남는 거 75는 R제곱에 R-2가 돼요. 자, 이제 이거 이름 한번 붙여볼까? 자, 얘들아, 이거 R에 관한 몇 차? 오면 싹 다 전개하면 R에 관한 몇 차야?
30.
3차. 함수야, 방정식이야, 부등식이야?
방정식.
방정식. 이거 이제 풀면 돼. 그치? 싹 다 전개해서 한쪽으로 이항한 다음에 조립제법이 됐든 아무튼 인수분해해가지고 푸시면 돼요. 정리해드리면 R세제곱 빼기 2R제곱 75 이항하면 빼기 75야. 는 0입니다. 자, 조립제법 써야 될 것 같아. R에다 얼마 대입하면 이 식이 0 되니? 근데 사실 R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0 되니 하면은 그냥 그 R이 답이잖아. 맞지? 근데 하나 찾아놔야 돼. 어쨌든 얼마니 얘들아? 얼마 대입하면 0 되니? 아직이야?
5. 자, 여기서 힌트. 잘 봐. 솔직히 말할게. 이거 푸느니 이거 푸는 게 더 쉬워. 어떤 느낌이냐면 절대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R이 만약에 자연수면, 들어보세요. 얘가 자연수면 자연수에서 2 빼면 자연수가 아닐 수도 있는데, 즉 음의 정수나 0일 수도 있는데 말이 안 돼. 왜? 그럼 곱해서 양의 자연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얘도 자연수였으면 좋겠고 얘도 자연수였으면 좋겠으니까 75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이런 모양으로 나오면은 거기서 R 찾기가 더 쉽다고. 이걸 전개해놓고 R이 얼마인지 찾아서 집어넣고 0 되는 거 찾는 것보다 이 75를 소인수분해하는 게 더 빨라. 자, 그래서 75 소인수분했더니 얼마 나오게? 5에 제곱 곱하기 얼마? 3. 그럼 딱 봐봐. 제곱 있는 부분 여기밖에 없잖아. R이 5인 거야. 5에서 2 빼면 3 나오잖아. 이게 조금 더 나을 거라고. 이 문제만큼만은. 그치? 자, 아무튼 반지름은 높이는 R인데 그게 5가 됩니다. 정답은 5예요. 그치? 물의 높이, 아, 잠깐만. 물의 높이라고 했구나. 또 실수할 뻔했네. 5에서 2 뺀 게 물의 높이가 됩니다. 그럼 3이 되겠네, 3이. 자, 이 문제는 요 식 만드는 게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 거고, 실제 3차 방식의 계산은 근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조립제법 쓰는 것보다는 소인수분해에서 찾는 게 조금 더 감각적으로 풀 수 있더라. 자, 풀이는 우리 여기까지만 할게요.